안녕하세요. 행복이 나오는 다온부동산 홍경민입니다. 네, 오늘은 일억 미만의 소형 토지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칠천오백만 원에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사십만 원대에 저렴하게 나온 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단월면 보룡리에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보고 계신 지금 토지 제가 중간에 서서 네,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까 앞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네, 그 하, 드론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예, 땅의 면적은 지금 백사십팔 평에 도로 지분이 열아홉 평에서 백육십칠 평 넉넉한 면적의 토지고요. 토지 내에 뭐 소나무도 식재되어 있고 또 도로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토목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토목은 필요하지만 네, 어, 칠천오백만 원 금액에 비해서 사실은 네, 추가적인 토목이 아주 조금만 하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일억 미만의 소액의 금액으로 내 땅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이 상당히 그 숲세권이고요. 동네도 상당히 조용하고 그리고 약간 독립적인 느낌마저 들어요. 옆에 이렇게 좀 산자락이라고는 하기 어렵지만 네, 둔턱이 있어서 굉장히 아늑하고 독립적인 느낌마저 드는 그런 입지의 토지입니다. 그래서 어, 땅도 거의 백오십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지금 평토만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네, 땅 크기도 딱 적당한 크기가 되겠고요. 네, 어, 지금 현재는 일단 임야이기 때문에 농막은 불가능하지만 근생, 소형 근생 건축 가능하시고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네, 집 건축도 가능합니다. 네, 바로 앞에 이제 마을길 있고 거의 마을 끝부분에 있기 때문에 차 지나다니는 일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대부분 외지인 위주의 전원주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면소재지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범위로 굉장히 가깝습니다. 뭐 은행이나 마트 이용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육번국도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육번국도에서 저, 제가 지금 이 위치까지 한 삼 분, 삼 분 소요돼서 도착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육번국도 접근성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에서 접근하시기가 좋은 그런 세컨하우스 마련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계획관리 지역에 지금 칠천오백만 원의 저렴한 금액의 토지, 네, 만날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기회고요. 네, 그리고, 어, 토목도 지금 거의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토목만 하시면 되는 상황이시고요. 이거는 다 자풀입니다. 자풀은 포크레인으로 한번, 네, 작업하면 하루면 끝나는 자풀. 그리고 전봇대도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지하수하고 정화조만 하시면 되시는 근생도 가능하고 주택도 널찍하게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네, 양평에서 토지나 전원주택 찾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양평 다온부동산 전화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